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콘서트를 하게 되었는데요. 또 일단은 또 굉장히 보고 싶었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. 처음으로 굉장히 오랜만에 또 여러분들을 이렇게 실제로 만나 뵙고 또 저희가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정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이렇게 갑자기 못하게 돼가지고 굉장히 저도 많이 속상하고 좀 이 순간을 많이 기다렸었는데 그래도 그 순간이 지금 이루어진 것 같아서 일단 굉장히 행복하고 또 항상 콘서트를 <laughs> 하면은 또 엔딩 멘트를 하면 또 여러분들에게 또 어떤 감동을 드려야 될까, 또 어떤 말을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감동을 드려야 될까, 항상 이런 말을 많이 하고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사실 그것보다는 그냥 오늘 다시 한번 생각했는데 그냥 지금 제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그냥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더라고요. 굉장히 그냥 여러분 항상 곁에 있어서 너무 고맙고 또 굉장히 오래 기다리셨잖아요. 여러분들이 저희 이렇게 실제로 만나는 이 순간을 굉장히 오래 기다리셨는데 또 저희도 굉장히 바래왔고 근데 또 되게 오랜만에 만나다 보니까 또 처음 만났을 때 무슨 말씀부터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또 우리 여러분들이 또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 또 많이 저희 아직은 우리가 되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구나, 되게 많은 분들에게 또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구나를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아요. 오늘 또 콘서트를 하고 또 저희가 또 저희 여정은 또 뭔가 이 콘서트를 인해서 저희의 하나의 챕터가 또 마무리된 것 같아요. 네, 하나의 챕터가 마무리됐는데 이 챕터는 마무리됐지만 그래도 저희의 이야기는 아직 영원하니까 다음 챕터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오늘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